하나씩 풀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그림같이 영희가 탄 우주선이 정지한 철수에 대해 영 점 팔 씨, 광속의 팔십 퍼센트로 운동하고 있습니다. 우주 뒷부분에서 고정된 P점에서 방출된 빛이 우주 앞부분에서 고정된 거울에, 어, 반사된 다음에 다시 P로 되돌아왔다. 철수와 영희가 각각 측정한 물리량이 서로 같은 것은 어떻게 되는가? 음, 자, 특수상대성 이론의 가정 중에, 전제 조건 중에 광속은 누가 보나 어떤 관찰자가 보나, 정지한 관찰자든 움직이는 관찰자든 어떤 속도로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 관찰자가 보든 항상 광속은 동일하다라고 하는 게, 어, 특수상대성 이론의 전제 조건 중에 하나였었죠. 자, 어, 이걸 이용해 보면 우선 기역번부터 볼까요? 영희 입장에서 P와 Q 사이의 거리는, 영희 입장에서 P와 Q 사이의 거리를 측정하면 이건 고유 길이가 맞죠. 왜냐하면 영희는, 영희와 이 우주선은 서로 상대적 운동하지 않잖아요. 영희랑 우주선이 같이 움직이고 있잖아. 그러니까 영희 입장에 봤을 때 정지한 물체란 말이야. 피큐 사이의 거리는. 그래서 영희 입장에서 측정한 거리는 고유 길이인데, 철수 입장에서 피큐 사이의 거리를 측정하면 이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고유 길이가 아니란 말이야. 길이 수축 현상이 나타나서 짧게 측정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철수와 영희가 각각 측정한 물리량이 다르죠. 철수가 훨씬 더 짧게 측정합니다. 피큐 사이 거리는. 그 다음에 P에서 방출된 빛의 속력. 빛의 속력은 영희, 이 로켓 안에 타고 있는 영희 입장에서 측정하나, 누가 측정하나, 영희 입장에서 측정하나, 밖에 있는 철수 입장에서 측정하나, 누가 측정하나 빛의 속도는 동일하다. 그러니까 니은번은 맞죠? 서로 같은 거죠. 영희가 측정한 값이나 철수가 측정한 값이나. 역시 디귿번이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자, 디귿번 볼까요? P에서 방출된 빛이 어, 다시 P로 돌아오는 동안 빛이 이동한 거리 어, 는 어떨까?
같죠.
어, 영희 입장에서 보나 철수 입장에서 보나 같을 것이다.
네.
어, 같지 않죠?
아,
왜냐면, 자, 영 입장에서는 이 고유 길이 피큐 사이 거리를 이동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철수 입장에서 보면 영 입장에서는 우주선이 정지해 있는 거야. 이 상태로 고정돼 있다고 보면 되는 거야. 그런데 철수 입장에서는 어, 빛에서 출발할 때 여기 있었다고 한다면 이게 어, 반사되어서 다시 되돌아올 때까지 간단 말이야. 철수는 여기서 바라보고 있는 거죠.
철수 입장에서 바라보면 어, 시간이 흘러서 우주선 이만큼 가게 됐다는 거야. 그러면 빛은 철수 입장에서 본 빛의 경로는 이렇게 갔다가 이쯤에서 반사가 되고 여기서 딱 도달했다는 거지. 도달한 순간 비행기가, 아니 우주선이 이만큼 갔다고 한다면. 그러면 철수 입장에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이동한 거잖아. 반, 어, 방출된 빛이 P로 되돌아온 동안 빛이 이동한 거리. 그러니까 더 짧게 이동했다라고 보는 거죠.
영이
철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속력은 같은데 거, 속, 시잖아요. 영 입장에서거나 철수 입장에서나 빛의 속력은 같습니다. 그런데 철수 입장에서는 더 짧은 거리를 이동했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시간이 더 짧아지겠지. 같은 사건이 일어난 동안 시간이 더 짧게 흘렀다라고 철수는 측정한다는 거지. 음. 자, 하나씩 하나씩 쌤이랑 같이 풀어봅시다. 음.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됩니까?
이 번이죠.
어, 이 번이죠. 이 번.
아,
음. 그 다음에 이 번을 <laughs> 봅시다. 이 번.
이 번은 쉽죠.
문제를 좀 풀다 보면 개념들이 정리가 될 겁니다. 서로 이 개념들 간에. 자, 이 번은 뭐냐? 한번 읽어보세요. 이 번.
일 번대로 다 외웠는데. 일 번이죠.
어, 벌, 벌써 다 풀었어. 그림은 철수가 단, 탄 우주선이 이번엔 영이가 바깥에 있네요. 영이에 대해 영 점 오 씨의 등속도 운동하고 있다. 광원 P에서 발생한 빛은 영이가 측정하였을 때 A와 B에 동시에 도달했다. 어, 이것도 한번 그림을 그려봅시다. 일 번에서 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우주선이 있는데 음, 이거 철수가 있죠? 철수가 있고 이 지점이 광원 P가 있는 지점, 광원이 있는 지점이고 이렇게 빛이 여기 양 끝이 A, B란 말이에요. 여기서 빛이 출발합니다. 출발해서 이제 가는데 우주선도 갈 거 아니야. 우주선도 가서 이렇게 되겠죠?
철수는 여기 있고 여기가 P 지점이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가 되겠죠. 빛이 여기서 출발해서 가고 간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누가 측정했냐면 영희가 측정했을 때, 밖에 있는 영희가 측정했을 때 동시에 도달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만약 여기 지금 A에서 B까지 거리, P에서 B까지 거리 같다라는 말이 안 나와 있습니다. 같다라고 정하고 이렇게 문제를 풀어보라는데, 어, 이 조건에 만족하게 그림을 다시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영희가 봤을 때 중앙에서 출발한 빛이 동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맨 처음에 이 양쪽의 길이 중에 어디가 더 길어야 될까? P에서 A까지 거리, P에서 B까지 거리 중에 어디가 더 길어야지 영희가 봤을 때 동시에 도달할까? 이 말이야.
아, 당연히, 당연히 피비죠.
어? 그래, 어...
피에이.
<laughs> 피에이가 되지, 피에이가. 자, 이렇게 생겼어야 된다는 거야. 그 이거에 맞춰서, 이 조건에 맞춰서 그림을 잘 다시 그려보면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야. 자, 어, 여기에 P라는 지점이 있어. 이렇게 이 거리가 짧고 이 거리가 길다고 한다면 여기서 빛이 출발하죠. 안에 철수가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진행하는 동안 빛이 출발한 지점이 여기 있던 거지. 빛이 출발한 지점이 여기였어.
아,
여기서 빛이 출발해서 이렇게 가는 동안 A는 가까이 오는 거야. B는 멀어지는 거야. 그래서 영 입장에서 봤을 때 여기 P 지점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영 입장에서 봤을 때 영 입장에서 봤을 때 여기에서 출발한 빛이 이만큼 가고 이만큼 간 거리가 같으면 같은 시간에 도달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영 입장에서 봤을 때 동시에 도달했다는 얘기는 피에이랑 피비 중에 피에이가 더 길었다라는 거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철수가 측정할 때는, 철수가 측정할 때는 어, 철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A랑 B 거리는 정지해 있고 빛이 출발해서 이만큼 가고 이만큼 가는 걸린 시간을 철수 입장에서 측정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당연히 철수 입장에서는 누가 먼저 도달한다? B가 먼저 도달한다는 거야. 영 입장에서 동시에 도달했다고 한다면 철수 입장에서 봤을 때는 B가 더 짧기 때문에, 피비가 더 짧기 때문에 B가 먼저 도달한다. 이런 이 정도로 분석하고 이제 선택지를 보면, 보기를 보면 철수가 측정할 때 영희의 시간은 철수의 자, 철수와 영희는 서로 상대적 운동하지. 그러면 서로 움직이는 놈은 서로 상대방의 시간이 더 천천히 흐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철수가 봤을 때 영희의 시간은 철수의 시간보다 느리게 간다. 맞는 얘기죠. 이걸 바꿔도 맞습니다. 영희가 봤을 때 철수의 시간은 천천히 흐른다. 이 말도 맞아. 서로 상대적으로 운동하고 있으면 서로 상대방의 서로 상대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놈의 시간이 더 천천히 흐르는 게 맞습니다. 더 느리게 흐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기역번은 맞고요. 그 다음에 철수가 측정할 때, 우리가 방금 분석한 내용이네요. 철수가 측정할 때 P에서 발생한 빛은 어, A보다 B에 먼저 도달하죠. 왜냐하면 이 거리가 더 짧기 때문에 B에 먼저 도달합니다. 근데 반대로 돼 있으니까 틀렸고, 영희가 측정할 때 P에서 A까지 거리는 P에서 B까지의 거리보다, 자, 영희가 측정하든 어떠든 간에 영희가 측정하는 거는 뭐라고 했냐면, 영희가 측정하는 거는 어, 도달하는 시간이 동시에 도달했다고 했잖아요. A와 B의 도달하는 시간이 동시에 도달했다라는 거, 이것만 측정한 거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철수 입장에 봤을 때 고유 길이 피에이 A 거리와 피비 거리의 이 고유 길이는 이게 짧은 게 맞잖아요. 그럼 영 입장에 봤을 때 움직인다 할지라도 시간 길이 수축 현상이 일어나면 전체적으로 원래 고유 길이에 비례해서 수축이 될 테니까 영희가 측정할 때 요 거리는 요 거리는 요 거리보다 더 길죠, 당연히. 그러니까 이 문제를 푸는 핵심은 이거야. 맨 처음에 영희가 이 그림에서 너희들이 낚이면 안 된다는 거야. 그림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얘가 P가 있고 얘가 A 있고 이거 B가 있다. 그럼 아, 요 거리가 똑같구나. 이렇게 풀고 이렇게 단, 가정하고 풀면 안 된다는 거고, 영희가 봤을 때 빛이 동시에 도달했다라는 걸 가지고 아, 그러면 실제 고유 길이는 어떤 모습일까? 실제 길이는 어떤 모습일까를 유추해서 다시 그려놓고 해석을 하면 좀 이해가 쉽죠. 답이 몇 번이다?
일 번.
일 번이다. 음.
끝.
시간이 다 됐나요?
끝이 아니네. 아, 한 삼 분이나
아니잖아. 음. 시간 무려 십오 분이나 남았습니다. 다음 삼 번을 볼까요? 이 특수상대성 이론이 어렵게 생각하면 무지하게 어렵죠.
네.
음.
갑자기 궁금한데, 시간이란 개념을 왜 만든 거예요?
음. 음, 시간이라고 하는 건 상당히 어려운 개념입니다. 시간이라는 개념을 왜 만들었냐고? 이 시간이라는 개념이 없으면 모든 과학의 근본이 다 무너져 버리지. 가, 가장 운동에 대한 가장 기본인 속력, 속도, 가속도 이런 개념들인데 시간이 없으면 다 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라는 개념을 만들긴 만들었어, 과학자들이. 맨 처음에 이제 여러 가지 물체의 운동을 설명하기 위해서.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시간이 상당히 어, 어려운 개념이라는 거야.
그냥 누구나 직관적으로 안다. 시간이 똑같이 흐른다. 절대적인 시간을 생각하고 시간이라는 개념을 만들었는데 아인슈타인이 시간이란 건 절대적이지 않다라는 걸 증명해버렸고, 어, 그럼 시간이 도대체 뭔가? 라는 거를 이제 다시 과학자들이 분석해가기 시작하는데 이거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는 거야. 아까 우리가 열역학 법칙에서 어, 열역학 제이 법칙을 설명했죠. 열역학 제이 법칙이 뭡니까? 열역학, 어, 엔트로피 법칙.
엔트로피.
우주의 모든 우주의 진행 방향은, 사건의 진행 방향은 엔트로피가 진행하는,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진행된다. 이렇게 이게 설명하는 게 엔트로, 어, 열역학 제이 법칙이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은 가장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게 바로 열-, 열역학 제이 법칙으로 설명하는 게 가장 과학적으로 어, 오류가 없는 시간의 설명 방법이죠. 음. 그것보다 이제 과학적이보다는 좀 더, 더 일반적인 내용을 설명하면 뭔가 이제 원인과 결과로 생각하면 결과는 나중에 일어난 거죠. 원인은 결과가 된 요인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항상 뭔가, 어, 사건이 발생을 할 때, 어, 원인이 전에 일어난 거고 사건이 후에 일어난 거고 이런 식으로 시간의 전후 관계를 설명할 수 있지. 음. 머리를 파마하기 전과 후. 파마하기 전에는 이 직모였는데 파마하니까 곱슬이 됐다. 그러니까 사건이 흘러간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근데 반대 방향으로 이 곱슬됐던 머리가 자연적으로 이렇게 직모가 되진 않잖아요. 매직을 하면 되나요? <laughs> 어, 자, 삼 번을 한번 풀어봅시다.